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이백삼십팔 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이백삼십팔 화의 내용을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X선을 활성화한 카시모의 눈에 비친 완전 무결 그 자체인 역사상 최악이자 최강의 생물 스쿠나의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러한 스쿠나의 본모습은 장애를 맺고 있어도 다른 양손이 자유롭고 심폐에 부담을 주지 않고 주사의 영창을 끝없이 지속할 수 있도록 해주는 네 개의 팔과 두 개의 입으로 주술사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우위성을 갖고 있음은 물론 이의 모든 신체 기능마저 온전하게 갖춘 그야말로 인간의 범주를 뛰어넘어도 한참 뛰어넘은 괴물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신이 내린 이러한 육체와 주구 신무애 그리고 비천을 사용하여 오래전 후지와라 북가 직속 일월 성진대 오호장을 섬멸했으며 천사를 포함 아베가 정예와 스카우라로 구성된 열칠 진무대를 물리친 그야말로 천하무적이란 수식어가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의 존재였는데요. 이러한 스쿠나의 본모습은 사백 년 전 최강 카시모마저 감탄을 아끼지 않는 것을 넘어 그 자체만으로 아름다움을 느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카시모가 자신의 상대에게 필요 이상의 감탄 혹은 경탄을 이어가던 그 순간, 이내 스쿠나가 우악스런 그 네 개의 팔들로 카시모를 맹공하기 시작하더니 한 쌍의 유성이자 시공간을 베며 고조를 보냈던 기술 해로서 돌연 카시모의 신체를 베고자 시도하지만 카시모는 자신의 날개 하나를 희생하여 겨우겨우 이를 회피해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스쿠나는 자신에게 사랑을 설파하려 한 얼간이, 즉 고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고조는 그에게 사랑을 모르고 동격이 없기에 고독하다 단정지었으나 당사자인 스쿠나는 정작 모른다는 소리를 들으니 어처구니가 없었다는 동시에 녀석이 가르쳐야 할 대상을 잘못 골랐다며 자신이 아닌 카시모에게 사랑을 가르쳤어야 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카시모는 스쿠나의 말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스쿠나는 네 놈들은 모른다기보단 이해할 수 없다는 게 옳은 표현이라는 말을 끝으로 그의 주구 카무토케를 들어올리며 그 출력을 극대화하기 시작, 이윽고 기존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수준의 강도로 스쿠나의 맹공이 이어지는데요. 이에 카시모는 어떻게든 환수호박의 강점을 살려 스쿠나와의 대결을 이어가려 하지만 절망적이게도 곧바로 그의 앞에 등장한 것은 마치 그를 놓치지 않겠다는 듯 공간을 수놓은 시공간 참격, 즉 회피불능의 직사기였습니다. 그렇게 고조와 같지만 조금은 다른 카시모의 주마등 혹은 망상이 시작되는데, 이윽고 그는 스쿠나에게 수많은 강자들이 전력을 다해 도전했을 것이지만 그들은 순수히 자신이 누구인지 인정받고 싶었을 뿐 스쿠나를 틀림없이 저주하지 않았을 것이라 단언하는 한편, 고조는 그에게 사랑을 모르고 동격이 없기에 고독하다 단정지었으나 스쿠나는 이러한 갈망마저 친히 끝장내 버렸기에 조금 전 어떤 식으로 타인과 관계하고 사랑하냐는 자신의 질문을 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자의 심리를 철저히 유린하고 파괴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자애가 아니라면 무엇이냐며 반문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스쿠나는 우리들 모두 강하다는 것만으로 사랑받고 또 그 사랑에 답해왔지만 그럼에도 고독을 한탄하는 카시모의 모습에 배부른 소리를 하는 녀석이라 생각했다 이야기합니다. 이를 들은 카시모는 스쿠나에게 그곳으로 만족하냐는 동시에 왜, 어째서 혼을 나누어 주물이 되어서까지 미래로 넘어온 것이냐 물었고, 이에 스쿠나는 사랑 따윈 하찮다며 그것을 남이 채워줄 것이라는 생각 따윈 해본 적도 없을 뿐더러 먹고 싶을 때 먹고 거슬리는 것은 죽이며 재밌어 보이면 놀아줄 따름, 즉 자신의 눈높이에서 그저 살아가는 것일 뿐 그걸 헤아리지 못하는 건 다른 녀석들의 문제라 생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카시모는 스쿠나의 논리에 잠시 할 말을 잃지만 그것이 질리진 않았냐며 이승과 저승의 경계에서 자신의 마지막 질문을 건네었고, 스쿠나는 의외로 인간의 맛은 다종다양하고 순간적이라 죽기 전까지의 여흥으로 입에 대기 딱 좋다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근자감 가득했던 카시모 역시 스쿠나에 의해 사망. 이내 카시모의 퇴장이 무섭게 킨지의 영역이 박살나기 시작. 곧이어 킨지와 우라오메, 그리고 죽음의 변호인 히구루마 히루미, 이와 더불어 주술회전의 진 주인공 이타도리의 난입까지 카시모의 애도 따윈 안중에도 없이 복수의 눈이 먼 주술사들의 모습을 끝으로 이번 이백삼십팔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그야말로 역시는 역시라는 표현이 가장 잘 들어맞았던 회차로 기존 회차에서 환수호박과 필중의 번개로 나름 스쿠나를 몰아붙인 카시모였으나 수육을 통한 진정한 육체를 얻은 스쿠나가 강림하자마자 압도적으로 밀리기 시작, 이번엔 아예 고조를 죽인 참격을 수십 개를 만들어 공격해오는, 즉 이전 고조와의 전투는 마치 몸풀기였다는 식의 엄청난 스케일을 보여주었는데요. 또한 스쿠나의 신체 스펙과 과거 행적, 그리고 그의 가치관 등이 함께 묘사되며 난공불락의 이미지를 더욱 키운 현 시점, 카시모의 죽음을 신호탄으로 이타도리를 포함 주술연합이 전투에 참전하게 되었으나 현지의 스쿠나로 보아 굉장히 쉽지 않은 전투가 예상됩니다. 만약 어찌저찌 주술연합이 유리한 고지에 올라선다 해도 주인공의 각성 혹은 주술연합의 유대를 끌어올리기 위한 희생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기에 굉장히 긴 싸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며 전투 도중 어떠한 일이라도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크기에 다음 회차의 전개 방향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